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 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전 사주 분석 주인공은 50세 된 남성입니다. 이분의 여동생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어떤 사연이 있는지 소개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오늘의 명언은 스텝업 2라는 영화에 나온 명대사입니다. 로버트 호프만이 주연한 영화인데요. 현실을 피하다 보니 현실에 맞서는 방법을 잊어버렸어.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의 사주 분석을 들으면서 많은 공부를 하고 생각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오빠는 2002년에 이혼해 지금까지 재혼하지 않고 아들 키우며 살고 있습니다. 사람은 참 성실하고 바른 사람인데 하는 일이 잘 풀리지 않아요. 무료 봉사도 많이 하고 부모님께도 정말 효자입니다. 술, 담배도 안 하고요. 커오는 과정에서도 부모님 심려는 안 끼치고 정말 모범생으로 살아왔습니다. 고3 때 교통사고로 머리수술을 해서 군대는 면제가 됐어요. 아들도 지금은 반듯하게 잘 커서 아버지와 모든 일을 상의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있습니다. 근데 언제쯤 오빠의 경제 상황이 풀릴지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여러가지 사업을 했는데 잘 안 풀렸어요. 현재는 대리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개글을 읽어보셨지만 이분의 여동생이 신청을 하셨는데요. 이분이 69년생이니까 현재 50세입니다. 이혼남이에요. 이혼을 했고 아들과 함께 살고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착실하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사업을 했으나 성공하지 못했고 현재 대리운전을 하고 있다 그래요. 그러면 지금 대리운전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지금까지 일이 잘 안 풀렸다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무슨 일이든지 하고 놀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다른 사람들처럼 뭐 세워라 내워라 그러면서 세상만 한탄하고 뭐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 그래도 어떻게든지 열심히 살아보려고 꾸준히 노력하는 스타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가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기유년 정묘월 기해일 신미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이 하나, 화기운이 하나, 토기운이 셋, 금기운이 둘, 수기운이 하나입니다. 지금 월지와 연지가 묘유충이 되고 있지만 일단은 사주 자체는 목화토금수 오행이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주에서 오행이 일단 균형되어 있다는 것은 그 기본 점수는 줄 수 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무슨 삼역살 같은 것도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사주가 지나치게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다든가 뭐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이 이 지지가 이제 삼합이 돼요. 이 해수하고 묘목하고 미토가 삼합이 됩니다. 그러면서 해묘미로 그 목기운이 강하게 형성이 되죠. 그런데 이 목기운이라는 것은 관성운을 나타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십성에서 뭐 비견겁재운이든 간성운이든 재성운이든 어떤 한 가지 오행이 너무 많아질 때, 그럴 때에는 부정적인 면이 많이 나타난다고 봐야죠. 특히 이분처럼 오행이 균형된 사주에서 그 지지의 삼합에 의해서 한 가지 오행이 아주 강해지잖아요. 그러면 부정적인 경우로 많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특히 관살이라는 것은 나를 치는 거잖아요. 나를 친다는 얘기는 내가 망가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관살이 많아진다는 것은 안 좋은 겁니다. 이 관이라는 게 한두 개 정도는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분처럼 월지를 포함해서 이렇게 삼합이 됐을 때, 이럴 때에는 안 좋다고 봐야죠. 그런데 우리가 삼합을 얘기할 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요. 지금 이 해묘미가 됐다 그래서 이 세 개가 전부 목기운으로 변한다. 제가 그렇게 이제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 미토하고 해수하고 묘목하고 이렇게 세 개 있는 거하고 여기 인목이 하나 있고요. 여기 묘목이 하나 있고 또 묘목이 하나 있고 이렇게 세 개가 다 목기운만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냐, 이렇게 이제 의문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똑같지는 않습니다. 똑같지는 않아요. 그런데 어쨌든 삼합이 됐다는 것은 그 합이 되면서 생성된 오행으로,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이제 목기운으로 변하는 거잖아요. 이 목기운이 대단히 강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에너지라는 것을 어떻게 수치로 딱 떨어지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 사주에서는 목기운이 대단히 강해진다고 볼 수 있고요. 우리가 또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이 이분이 이혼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기해일주에서 이 해수가 배우자궁이고 재성운이 여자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배우자 궁이 충을 받으면 당연히 안 좋죠. 그러면 이혼하는 경우가 많고 원진살인 경우도 그런데요. 합의되는 경우에도 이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합의되면서 그것이 기신운으로 생성이 될 때, 그러니까 이 사주는 해묘미가 되면서 목기운을 생성하잖아요. 이 목기운이 기신운이라고 봐야 돼요. 지금 이 사주는 약간 신약한 사주거든요. 약간 신약한 사주에서 지금 비견겁재가 3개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미토까지 목기운으로 변한다고 했을 때 목기운이 너무 너무 강해지니까 이것은 기신운으로 봐야죠. 그럴 경우에는 합의되더라도 결과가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혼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남자 사주치고는 약간 신약한 사주인데요. 지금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 이게 신약한 사주니까 화기운이 용신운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화기운이 안 들어옵니다. 흘러가는 대운에서 화기운이 전혀 안 들어와요. 16살서부터 85세까지 안 들어옵니다. 이 점에 있어서 대단히 아쉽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사주가 이런 단점을 갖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분이 무슨 일을 하든지 안 되는 사주냐? 절대 그렇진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요, 이 정도면 그래도 중간은 가는 그런 사주의 구성을 나타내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결코 나쁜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도 용신인 화기운이 안 들어온다는 것은 좀 아쉽기는 하지만 무슨 천간지지가 무슨 충을 받는 것도 아니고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36세 계해대운에 그 재성운이 강하게 들어오죠. 이렇게 재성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는 이 재성운이라는 게 돈을 나타내지만 이것이 용신이 아니라 기신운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사주가 무슨 일을 하든지 계속 실패만 하고 지금 현재 다 실패해갖고 대리운전을 하고 있는 그런 그 정도로 안 좋은 사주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사주의 구성을 봤을 때 사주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그 무슨 일을 할 정도 해도 다 안 되는 그런 사주는 아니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원인을 어디서 찾아야겠어요? 사주가 아니라 다른 데서 찾아야죠. 사주가 아니라 다른 데에서 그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뭐 사업하는 방식이라든가 지금까지 그 일을 하면서 뭐 일처리 방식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인간관계라든가 이런 다른 데에서 원인을 찾아야지 그 사주에서 원인을 찾기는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올해가 무술년인데요. 올해는 지금 토기운이 3개나 되는데 또 위아래로 토기운, 비견겁재에 해당하는 토기운이 들어오니까 대체적으로 좋은 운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토기운이라는 것이 오행의 상생상극 관계에서 수기운을 극하잖아요. 그러니까 재성운을 극하니까 재물취득이라는 면에서는 그렇게 유리한 해라고 볼 수는 없고요. 그리고 기해년 같은 경우는 일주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올해하고 내년도 이 흘러가는 운만 봤을 때에는 그렇게 희망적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어떻게 하겠어요? 변해야죠. 사람이. 변신이 있어야죠. 변신. 지금까지 쭉 내가 열심히 살아왔는데 발전이 없었다. 그러면 방식을 바꿔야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그 실전사주 분석에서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사람이 계속해서 그 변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성공하지 못했다. 그렇다면은 그 원인을 찾아갖고 아, 이런 식으로 살면 안 됐구나, 안 되겠구나. 그래서 사람이 좀 변하는 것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월운의 흐름을 보면은요, 이번 달이 정사월, 6월 달이 무오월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이번 달이 이제 그 화기운이, 용신인 화기운이 들어오니까 지지가 비록 사해충이 되기는 하지만 그렇게 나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흘러가는 월운도 특별히 문제가 되는 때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운에서 원인을 찾는 게 아니라 이분이 지금 나이가 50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자신의 경험을 한번 뒤돌아보면서 그 자기가 살아왔던 일 중에서 이제 고칠 건 고치고 그러면서 다시 새 출발을 한다면 이 정도면은 그 경제적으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는 그런 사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50세에 된 남성의 사주를 분석해 봤습니다. 이분의 여동생이 신청을 하셨는데요. 사주를 분석해 보니까 사주가 아주 좋은 사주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는 일마다 다 일이 안 되는 그런 나쁜 사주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빠가 다시 새롭게 시작을 한다면 저는 틀림없이 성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